무서워. 이뻐요.
내가?
캡처 타임.
내가?
<laughs> 왜?
<laughs>
<laughs> 귀여워.
우와! 막 여기 주황이 데리고 올 수 있겠다.
아, 주황 안 돼. 리사 여기 주황이 잡혀먹어 다른 애들한테.
<laughs> 너 약간 이런 데서 앉아 있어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이쁘게.
뛰어볼까?
아니? 아니? 그런 위험한 짓을 하지 마.
조심해, 리사 너.
나 넘어지면 어떡해?
어, 좋아, 좋아.
작은 새 저기 있어.
귀여워, 참새야.
안녕.
참새는 어느 나라 가도 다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와!
아야, 그냥 새야.
갑자기 진짜 우리 어택했어, 진짜.
아야.
애들이 뭔가 되게 폭력적이에요, 여기 새들이.
<laughs>
나 벌레 <laughs> 먹은 것 같아.
대박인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아니야. 착각하는 거야.
착각하지. 리사 뭐 멀티.
<laughs> 나 힘들다. 이 포즈 어때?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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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내 힘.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e shimmer. 왜 이렇게 낮게 잡았어, 리사?
I can show you the world.
I can show you the world.
<laughs> 왜 이렇게 낮게 잡았니? <laughs>
Shine, shimmering, splendid. Tell me, princess, now let your heart a whole new world.
너 약간 지금 자스민 같아. A whole new world. <laughs>
Love you.
사과도 있긴 하니. 어, 아니야.
진짜?
이거 복숭아.
아, 복숭아.
고마워, 채영아. 아!
아! 괜찮아, 먹어.
앙.
아! Oh my gosh. No.
Oh my god. Oh my god. 아, 나 무서워.
야, 이거
나 벌만 무서워. 딴 벌레는 괜찮아. 아, 나 벌한테 물려 본 적 있어. 아기 때.
진짜?
응, 할머니 집에 갔는데 할머니 댁은 약간 시골이잖아.
응. 응.
그래서 갔는데 여기 귀에다가 물렸어.
아,
여기.
진짜?
응.
어떡해? 애기 때?
울었어. 그거 진짜 너무 아팠어. 근데
그러면 걔는 널 쏘고 죽었겠네.
죽지. 죽어.
슬프다.
시체를 못 봤어.
<laughs> 그럼 확인할 수가 없었겠네.
<laughs>
아, 너무 아쉬운데.
몰라. 너무 밤이었어, 사실 그때. 아팠어.
끝말잇기 할래?
끝말잇기? 아, 나 진짜 못하는데. 매실?
오, 실, 실밥.
실밥이야, 칩.
실밥인가 실밥이야?
<laughs> 나 몰라. 나 한국 사람, 나 외국 사람이야.
여러분, 실밥이에요, 실밥이에요?
<laughs> 여기 한국 사람이 없어갖고.
아니면 이 실밥인데 실밥이라고 해?
<laughs>
실밥. 오케이, 밥, 밥.
그치? 내가 맞았어.
아, 그러니까 실밥인데 실밥으로 읽는 거지.
알고 있었어. 그건 내 발음이고 나 알고 있었어.
발음하는 거지. 그니까.
실밥인 거.
밥, 밥, 밥.
밥밥이라.
밥, 밥솥! 밥솥.
오! 솥! 야, 너 이긴 거 같아. 솥!
<clears throat>
리사야! 어떡해! 솥, 빨리.
밥솥.
야, 너 읽었지?
아니, 안 읽었어.
여기서 알려줬지?
진짜. 진짜 안 읽었어. 진짜 안 읽었어.
야, 너 읽었지?
<laughs> 안 읽었어. 나 안 읽었어.
<laughs> 진짜?
어.
어떡해? 내가 진 거 같아.
채영아.
벌칙해줄게.
진짜?
응.
감당할 수 있겠어?
응, 감당해볼게. <laughs>
<laughs> 애교춤 해줘.
애교춤이 뭐야?
애교춤. 그게 애교춤이야?
응.
개귀여. 안녕.